아까 많이 먹었잖아. 오늘 4개나 먹었어. 됐어. 가 이제. 가. 가라고. 가라고. 가 얼른. 가시어잉. 끝났어. 간식 만든 거 끝났다고. 미련을 버려. 미련을 버려. 자야 돼 이제. 알았지? 여기 대가리에서 피나요. 여기 왜 그래요? 피나잖아요. 이거 봐요. 내가 립스틱 발랐는데 얘가 탁, 탁 나한테 뽀뽀하면서 지가 탁 묻혔어. 여기 피나는 거 같잖아. 여기 피나는 거 같잖아. 봄이는 초밥 못 먹어. 봄이야, 우리 봄이는 초밥 못 먹어요. 강아지, 초밥 어떻게 먹을 거야? 초밥, 응? 강아지? 건들지 말라고? 강아지? 손 한번 줘. 강아지? 쭈꾸미. 소주각인데? 하지만 안 돼. 난 내일 코로나 화이자 접종 2차기 때문에 술을 마시면 안 돼.
내 자리인데? 와, 내가 담은 김치 진짜 맛있겠죠?
아니요.
맛있어. 쌈 싸서 냠냠. 가을이 다 했다. 목욕 다 했지요.